스타트업과 유니콘 기업의 영상 제작 기획안을 공개합니다. 이번 영상 기획안은 얼마 전에 있었던 한 스타트 기업의 플랫폼과 유튜브 그리고 미디어 콘텐츠 영상을 기획했던 것입니다. 콘텐츠 디렉터, 미디어 프로듀서가 짧게 쉽게 재미있게 하는 콘텐츠, 끝이 없는 지적인 재미와 호기심, 미디어 마케팅, 광고, 홍보, 유튜브에 대한 코멘터리, 코드브레인 라이브러리입니다. 제일 먼저 한 부분은 바로 키워드라는 부분이었습니다. 알고 하면 뭘 알고 한다는 거지? 맞습니다. 알고 하면 건강해진다는 건데요. 그 건강에 대한 다양한 정보 중에 최근 한 스타트업에서 유전자 정보 기반으로 한 개인 헬스케어 서비스 시스템을 개발했고 그것을 서비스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를 담은 키워드로 알고 하면 건강해진다, 유전자 정보 기반 개인 헬스케어 서비스에 대한 이야기를 짧게 보여주고 의미를 전달하는 것에 두었었습니다. 그럼 이번엔 이렇게 해볼까요? 알고 하면이라는 단어에서 알고를 브랜드 이름으로 바꿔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고 하면, 알고 하는 회사의 서비스를 받으면 건강해집니다. 더욱 건강해진다는 얘기겠죠. 유전자 정보 기반 개인 헬스케어 서비스 시스템과 이번엔 쉽게 고객들이 인지할 수 있도록 키워드에 이미지 연상을 심어보았습니다. 어떠세요? 좀 더 쉽게 와닿으세요? 자, 다시 알고 하면이라고 보여주면서 시청자들은 앞쪽에서 본 두 가지 키워드와 이번에 보여줄 것은 뭘까라는 상상을 하거나 궁금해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마지막 이미지를 각인하기 위해서 앞쪽에 동일하지만 신뢰를 보여주는 이미지로 재각인시키는 방향을 선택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여기부터는 제 노하우가 담겨 있어서 공개하기가 조금 그러네요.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이나 메일을 주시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살짝 공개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았습니다. 화면에서 보이는 스타트 기업의 브랜드와 그 브랜드가 하는 일에 대한 전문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텍스트와 이미지를 이렇게 디자인해봤습니다. 그리고 사분할 화면과 텍스트 조합을 통해 이미지 광고나 유튜브, 온라인 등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브랜드를 알게 할 수 있는 아주 심플한 광고 아이덴티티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보통 이런 광고는 서양 감성이 잘 녹아드는데요. 동양인인 우리에게는 낯설기도 하지만 참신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어서 저는 자주 사용합니다. 기업들이 가장 좋아하는 이미지이기도 하고요. 때로는 스토리보드만 보고도 계약하자고 하는 그런 기업들도 있을 정도니까요. 자, 마지막엔 저에게 의뢰를 맡겼던 기업의 이미지로부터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알고랩스의 컨텐츠, 미디어, 마케팅, 광고, 홍보, 유튜브를 제안하면서 전체적인 로드맵을 보여주었던 부분입니다. 이 부분도 코드브레인의 아이디어에 대한 저작권이 있어서 살짝 감추겠습니다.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댓글을 달거나 메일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당신의 작은 관심이 저는 기쁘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알고랩스라는 회사의 미디어 컨텐츠와 미디어 마케팅 기획, 제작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콘텐츠 디렉터, 미디어 프로듀서가 짧게 쉽게 재밌게 만드는 콘텐츠, 끝이 없는 지적인 재미와 호기심, 미디어 마케팅, 광고, 홍보, 유튜브에 대한 코멘터리를 만드는 코드브레인 라이브러리였습니다.